핑크퐁. 어? 아, 핑크퐁 공룡 유치원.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불러봐요.
시작! 안킬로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콤프소그나투스, 데이노니쿠스, 엘라스모사우루스,
B C D E F G H I J
파브로사우루스, 갈리미무스, 하드로사우루스, 이구아노돈, 작사르토사우루스,
K
켄트로사우루스, 람베오사우루스, 메갈로사우루스, 노도사우루스.
L M N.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불러봐요.
어머, 어디 할 차례죠?
O P U R S
오비랍토르, 프로토케라톱스, 케찰코아틀루스, 람포린쿠스, 스피노사우루스,
T U
티라노사우루스, 유타랍토르, 벨로키랍토르, 완나노사우루스, 세노타르소사우루스,
V W X Y Z.
양추아노사우루스, 지공고사우루스.
함께 노래. 공룡 ABC, 공룡 ABC, 공룡과 함께 노래해요. 공룡 ABC, 공룡 ABC, 공룡 이름 기억해요. 약속.
공룡과 ABC 놀이해요.
ABC, ABC, 공룡 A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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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ABC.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찾아봐요. 공룡 ABC. A
안킬로사우루스,
B 브라키오사우루스, C
콤프소그나투스,
D
데이노니쿠스,
E
엘라스모사우루스,
F
후쿠이랍토르,
G
갈리미무스,
H
하그리푸스,
I
이구아노돈,
J
작사르토사우루스,
K
켄트로사우루스,
L
람베오사우루스,
M
메갈로사우루스,
N
노도사우루스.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찾아봐요. 공룡 ABC. O
오비랍토르,
P 그리고 프테라노돈도.
프로토케라톱스,
Q
케찰코아툴루스,
R
람포링쿠스,
S
스피노사우루스,
T
티라노사우루스,
U
유타랍토르,
V 벨로키랍토르, W
완나노사우루스,
X
제노타르소사우루스,
Y
양추아노사우루스,
Z.
제피로사우루스.
비밀스런 동굴 속에 누가 누가 있을까요? 다 함께 불러봐요. 공룡 ABC. 다 함께 불러봐요. 공룡 ABC.
공룡과 숫자 놀이 해요.
숫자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재밌는 숫자 놀이 랄라랄라랄라라. 숫자 놀이는 즐거워.
하나, 둘, 셋,
랄랄라
넷, 다섯, 여섯,
랄랄라
일곱, 여덟, 아홉,
랄랄라 그리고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재밌는 숫자 놀이 랄라랄라랄라라. 숫자 놀이는 즐거워.
하나, 둘, 셋,
랄랄라
넷, 다섯, 여섯,
랄랄라
일곱, 여덟, 아홉,
랄랄라 그리고 열. 숫자 기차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랄랄라 넷, 다섯, 여섯, 랄랄라 일곱, 여덟, 아홉, 랄랄라 그리고 열.
공룡과 색깔 놀이 해요.
알록달록 색깔을 찾아보자. 색깔.
빨강.
빨간색, 빨간색 어디 있나?
빨강 사과, 빨강 딸기, 빨강 빨강 버섯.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빨간색.
노랑.
노란색, 노란색 어디 있나?
노랑 바나나, 노랑 레몬, 노랑 노랑 단풍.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노란색. 파랑.
파란색, 파란색 어디 있나?
파랑새, 파랑벌레, 파랑 파랑 나비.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파란색.
좋아요. 빨강, 노랑, 파랑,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
빨강, 노랑, 파랑, 알록달록 멋진 색깔.
이번엔 다른 색깔도 찾아볼까요?
주황. 주황색, 주황색 어디 있나?
주황 당근,
주황 호박, 주황 주황 오렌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주황색. 초록. 초록색, 초록색 어디 있나?
초록 잔디,
초록 키위, 초록 초록 애벌레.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초록색. 보라.
보라색, 보라색 어디 있나?
보라 자두,
보라 포도, 보라 보라 라벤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보라색. 완성! <laughs> 주황, 초록, 보라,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 주황, 초록, 보라, 알록달록 멋진 색깔. 내가 찾은 멋진 색깔, 색깔.
공룡과 자동차 놀이 해요. 티라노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티라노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프테라노돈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프테라노돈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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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벨로키랍토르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벨로키랍토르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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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브라키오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브라키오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 부릉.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위아래로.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이리저리 이리저리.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이리저리. 공룡 자동차가 멈춰요. 끼끼 끼끼. 공룡 자동차가 멈춰요. 끼끼끼.
한 번 더 해보자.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공룡 자동차가 달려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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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공룡 자동차가 미끄러져요. 슝슝슝 슝슝슝. 공룡 자동차가 미끄러져요. 슝슝슝슝. 신나는 공룡 자동차. 와, 정말 재밌어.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멋진 뿔 하나 둘 셋, 큰 프릴과 단단한 턱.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트리케라톱스 트레보. 오예 예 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커다란 몸에 커다란 발, 작은 머리와 기다란 목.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브라키오사우루스 프리. 오예 예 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커다란 날개로 파닥파닥, 짧은 꼬리와 긴 부리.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프테라노돈 피트. 오예 예 예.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튼튼한 다리, 짧은 발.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예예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다음은 누구?
작은 몸과 빠른 몸짓, 깃털 달린 발과 날카로운 발. 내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벨로키랍토르 벨라.
Oh yeah yeah yeah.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누굴까 누굴까 공룡 퀴즈. 우리가 누군지 맞힐 수 있니?
우리 모두 멋진 공룡.
우린 모두 다른 공룡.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프리는 발이 4개 4발 공룡. 벨라는 발이 2개 2발 공룡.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붐붐붐 치키치키붐 붐붐붐 공룡 친구들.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렉스는 고기 먹는 육식 공룡. 드래곤은 풀을 먹는 초식 공룡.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붐붐붐 치키치키붐 붐붐붐 공룡 친구들. 붕붕 우린 다양한 공룡. 붕붕 모두 다른 공룡. 큰 공룡, 작은 공룡, 빠르고 느린 공룡. 붕붕 달라도 모두 즐거워. 키가 작은 벨라, 키가 큰 렉스, 무거운 부리와 가벼운 퀵.
서로 달라도 즐거워. 우린 모두 다른 공룡.
우린 모두 다른 공룡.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흔들 발 쿵쿵쿵 꼬리 휙휙휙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어요. 발을 굴러요. 꼬리 흔들어요. 요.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이빨 으르륵 으르륵 턱
이빨 부딪혀요. 으르르. 턱을 벌려요.
아아아 단계 으렁 으렁 공룡 따라 해봐요.
소리 질러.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아, 어디 갔니?
공룡이 사라진 첫 번째 이유. 운석이 쾅쾅 운석 충돌설. 공룡들은 모두 어디 갔을까? 우주로 떠났나 북극에 숨었나.
운석이 날아와 지구에 부딪혀 엄청난 먼지가 생겼대.
어머, 그래서?
햇빛을 다 가렸대.
정말?
먹을 게 사라졌대.
어떡해.
이게 바로 공룡이 사라진 이유.
아주 아주 오래전에. 사라진 두 번째 이유. 화산이 쾅쾅 화산 폭발설. 공룡들은 모두 어디 갔을까? 병원에 입원했나 여행을 떠났나.
부글부글 화산이 펑 하고 폭발해 무연 화산재가 생겼대.
어머, 그래서?
햇빛을 다 가렸대.
정말?
먹을 게 사라졌대.
어떡해.
이게 바로 공룡이 사라진 이유.
아주 아주 오래전에. 공룡아, 공룡아, 다시 돌아와. 공룡이 아직 살아있다면?
우리야! 도와줘요! 위험해!
브라키오사우루스 살아있다면, 브라키오사우루스 살아있다면,
기다란 내 목 사다리차 되지요. 소방관 브라키오사우루스.
소방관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 트로오돈 살아있다면, 트로오돈 살아있다면,
똑똑한 내 머리 모르는 게 없지요. 척척박사 트로도.
울지 마, 아가야. 울지 마. 도와줘요, 디노맨.
마야사우라 살아있다면, 마야사우라 살아있다면,
따뜻한 내 마음 아기들을 돌보죠.
아기 돌보미 마야사우라.
미션 성공 디노맨.
구독! 구독! 아! 하! 구독 버튼 눌러줘. <laughs>